은행잎 살충제 오개, 요거는 이미 들어가 있고요. 나노 아미노산 이스칼라노 요거를 줘서 지금 이렇게 줬.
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텃밭입니다. 제가 이제 요거 마늘 어제 5월 21일 모습입니다. 요즘 비가 와서 그런지 이렇게 지금 마늘이 굉장히 이게 좋았었는데 지금 잎마름병처럼 이렇게 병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작년 10월 중순에 심은 요거 이제 밭 요런 거에 이제 심은 거, 스티로폴이랑 심은 건데 심은 거고요. 요거는 11월 말께 심은 이것도 다 홍산 마늘입니다. 두 개 다 빨리 심어야 된다 그래서 10월 중순에 밭에 심고 밭에 심었는데 이게 홍산 마늘 남아있는 걸 못 보고 늦게 11월 말께 심었는데 지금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홍산 마늘은 뭐 일찍 심어야 된다는 거 그런 거는 없는 것 같고 덮어주는 거 보온만 잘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17일 날 이제 약을 줬어요. 요거 그랬더니 유황이랑 칼슘이랑 이제 못 자란 거 뿌리로 영양가라고 이렇게 해서 줬는데 주고 나니까 이렇게 희끗희끗 이제 병반들이 죽어가는 것 같고요. 마늘종이 이렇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요거 마늘종 요거 이제 집 앞에 있는 거라 마늘종 요거 반찬 조금 해먹고 요거 마늘 주화를 통은 뭐 즉더라도 마늘 주화를 씨를 좀 번식시켜 보려고 이제 씨를 받으려고 요거는 마늘종, 요거 마늘종은 이제 더 이상 안 뽑아 먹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지금 요맘때 지금 여기 집 앞에 거는 늦게 심어도 좋지만 저쪽 밭에 거는 지금 상태가 조금 안 좋아요. 배수가 덜 돼서.
어휴,
그래서 이 마늘밭은 특히 배수를 잘 시켜주고 요맘때 이게 아주 말짱했던 건데 뭐 요즘에 하도 비가 자주 오니까 이렇게 병이 오더라고요.
어휴, 한 손으로 뽑기 때문에 또, 어휴,
그래서 요거 관리를 좀 잘하고 풀 뽑는 거 관리, 그리고 이제 조금 덜 자란 거는 영양제로 지금 뿌리로다가 가서 이제 캘 때쯤 굵게 만들어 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마늘종 뽑아서 본 김에 그냥 뽑아서 이제 아침에 반찬 좀 해 먹으려고 한 주먹 이렇게 뽑았어요. 아주 실하고 이 홍산 마늘이 굉장히 이 육종 마늘에 비해서 한지역 마늘에 비해서 좋더라고요.
아이고, 또 부러지고, 아이고, 또 부러지고. 이것도,
그래서 올해부터는 뭐 기능성이 뭐 그냥 마늘에 50배가 넘는다고 하니까 요거를 좀 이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어휴, 이렇게 쭉 뽑혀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지금 마늘종을 뽑고 있는데 이렇게 요거는 이 밭에다가 심어 놓은 거라 땅에 심어 놓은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뽑으면서 뿌리가 뽑힐 수가 있어요.
안 가지고 오니까
그러면 뿌리가 움직여지면 암만 해도 영향이 갈 것 같아서 요거는 지금 조금 뽑다가 뽑히는 것 같은 거는 뽑고, 이거 보세요.
조금만 야, 이건 마늘 뽑혔네.
지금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여기 심은 거는 이걸 뽑다가 부러지니까, 아니 뽑으면 이게 마늘이 뽑혀서 여기는 이렇게 그냥 끊어주는 거야. 이렇게 짧게 따주는 거지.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먹고 말아야지 그냥. 저건 <gasps> 코끼리 마늘 있는데.
요건 5월 15일 비 오는 날 우리 마늘밭 모습입니다. 지금 시원찮아요. 요게. 요건 5월 2일 이렇게 조금 요거 냉해도 있고 시원찮아서 지금 풀도 좀 뽑아주고 요거 지금 영양제 좀 주려고 요거 왔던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치로
그래서 풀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뒤집어서 놓으면 이렇게 햇빛 나는 날이라 이렇게 잘 죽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기 요 사이에 있는 거 이제 풀 좀 잘 뽑아주고 마늘밭은 영양분 뺏기지 않게 요렇게 해주고 나서 지금 이제 오복이 유황이랑 칼슘제 요때는 오복이하고 1인산 가리를 1000배로 해서 줬습니다.
뒤만 어우, 너무 좋아. 아주 뿌리가 세다. 뽑아서 하늘로 이렇게 섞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지금 한 반은 저희께 반 두럭, 한 두럭은 좋고 한 두럭은 이렇게 시원찮아요. 그래서 지금 풀 싹 뽑고 아들은 영양제를 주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복이 요거는 이거 가지고 치면 싹 돼. 홍산 마늘이 이야 좋다.
코끼리 마늘은 크죠. 코끼리 마늘하고 홍산 마늘이 잘 자랍니다. 기능성 마늘, 그리고 요거는 이제 코끼리 마늘 작년에 주아에서 나온 걸로 심은 거라 이렇게 짓고요. 지금 이제 풀 다 뽑고 영양 주고 난 모습입니다. 여기는 이제 5월 18일 아침 모습입니다. 아니, 아주 이쁘고 좋았던 게 지금 이렇게 비가 계속 오고 날씨가 습하고 하니까 이렇게 잎말이 병반이 보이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친환경 제재로 하기 때문에 계피 주정에 우린 물이랑 친환경 약재 좀 타져 있는 거에 지금 요거 이제 유황 오복이랑 이지칼 칼슘, 이지칼 나노 칼슘을 좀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이게 너무 좋죠.
마늘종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요거 마늘종 이제 좀 있으면 조금만 더 크면 요 정도에서 뽑아도 되는데 요거는 아침 일찍 뽑든지 이렇게 살살, 어우, 야, 뽑혔습니다. 이렇게. 야, 조금만 더 있다가 뽑으면 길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건 이제 10월 중순에 심은 요 밭에 심은 마늘입니다. 요것도 마늘종이 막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서 지금 이제 요것도 이제 올라오려고 하고 있고, 그래도 잘 자랐어요. 여기에 심어도 잘 자라더라고요. 근데 뒤에 스티로풀에는 조금 열을 늦게 심은 거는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좀 얼어서 조금은 뒤쪽은 못 자랐고요. 이렇게 지금 밭에 심어도 이렇게 텃밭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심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거 지금 이쪽에 스티로풀 요거는 상태가 좀 안 좋죠. 요건 늦게 심고 스티로풀 뚜껑만 덮어놨더니 이제 뿌리가 그만큼 덜 내린 상태에서 추위가 와가지고 다 망가졌는데 여기 건 이렇게 상태가 좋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끊어 먹었어요. 뭐가 끊어 먹어서 지금 급한 대로 급한 대로 이렇게 이파리를 빵 꺼내놔서 지금 계피 천연 살충제 만든 걸로 일단 한번 끓여줘 보겠습니다. 지금 급한 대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계피에 요 타져 있던 원액이 있어서 한번 껴줬는데 이거 가지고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약통을 다시 짊어지고 <laughs> 다시 쳤습니다.
지금 통이 이거 뿌리 좀 보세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길죠. 이렇게.
요거는 전날 여기 비가 계속 와서 물이 좀 고여 있길래 배수로를 깊이 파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하나가 뽑혔어요. 지금 이거 홍산 마늘, 요새
마늘 안에가 쪼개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쪼개보겠습니다. 마늘을 쪼개보니 이렇게 씨가 이렇게 생기네요. 이렇게 마늘종도 이렇게 국수입니다. 마늘 주아. 요거 풀 뽑다가 지금 풀 조금 있어가지고 풀 좀 뽑다가 여기 뽑혔어요. 요거는 풀이고, 어릴 때 뽑아줘야 되는데 요거는
여기 육종 마늘 심어져 있다는 거를 깜빡하고 이게 풀인 줄 알고 지금 막 정신없이 뽑다 보니까 막 이게 <laughs> 뽑혀서 지금 다시 <laughs> 심어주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종자 쓸 거니까요.
주아, 마늘 주아예요. 그 사이에 아옥씨 여기 심었던 거 떨어져서 세상에 아옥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여기를 먼저 잘랐는데, 아옥대를 잘랐는데도 이렇게 마늘밭에서 거름이 좋긴 좋은가 봅니다. 이야, 이제 이거 마늘 주아, 이렇게 마늘 주아는 그냥 그 덩어리째 하나씩 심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몽탱이 몽탱이 이렇게 나는 겁니다. 이제 요 깜빡 잊고 요거 마늘 주아 이때는 생각을 못하고 이렇게 큰 품들을 뽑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빠졌어요. 근데 온 종자 할 거니까 그냥 적어도 종자 할 거니까 땅에다 이렇게 도로 박아 놓습니다. 그래서 뿔은 일찍 뽑아줘야 돼요. 여기 혹시 또 여기도 또 있네. 이렇게 마늘 주아, 주아가 뽑힌 게 있는데 어디 어디 더 있나 좀 보고, 요것도 지금 다 마늘 주아예요. 달래 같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도로 심어줍니다. 요거는 씨할 거니까 뭐 찍어도 상관없으니까, 마늘 주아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이즈칼라노 나오죠. 그래서 이걸 한번 줘볼 겁니다. 마그네슘, 칼슘.
아침에 둘러보다가 지금 계피 천연 살충제로 한번 급한 대로 껴줘줬는데 안 되겠어 가지고 제가 요거 지금 요거 나노시 요건 살균제, 유황은 뿌리를 단단하게 해주고 알도 굵게 해주고 저장성도 있게 해줘서 요거 나노시랑 오복이랑 오복이 유황은 규산까지 들어있어 가지고 아주 단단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이즈칼 나노 칼슘제랑 이렇게 계피 천연 살충제랑 섞어서 제가 지금 치고 있습니다.
짊어지고 이렇게 한번 다시 영양제를 해서 다 제가 짊어지고 지금 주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다 줘요. 고추 같아요. 고추까지.
옆에 몇 개 심어준 고추에도 주고, 주위에 지금 마늘 주면서 감자니 뭐 이런 화분에 있는 것들도 지금 다 도라지니 뭐니 한번 다 견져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흘 간격으로 줄 거고요. 앞으로도 한 두세 번은 더 줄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마늘종, 이제 이거 어제 마늘종 딴 거 가지고 이렇게 볶아줍니다. 요거는 미리 멸치를 한번 볶은 거고요. 볶은 거에다가 다시 마늘종을 넣고 볶다가 이렇게 다시 섞어줍니다. 섞어주고 청이랑, 황금향 청이에요. 황금향 청이랑 쌀조청 조금 넣고 간장 조금 넣고 깨소금만 넣고 볶으면 끝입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마늘 한 달 동안 5월 한 달 마늘 요거 하는 거를 보셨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